어쪽으로 가야 되지?
우리 왔던 길로 돌아가고.
<laughs> 와, 근데 진짜 날씨 엄청 좋다. 우산 왜 챙겼을까?
우산 짐이 되어버렸어.
아, 근데 지금 우산보단 이제 지금은 무, 무가 문제예요.
아, 뭐 진짜 미치겠네.
무.
반대로 가고 있는데?
반대로 가고 있다고요? 배터리 챙겨야 되겠다.
음.
아까 거, 어제 그거는 너무 많이 썼어요.
음.
전철 기차부터.
전 김치 사고 김치 사고
어? 김치 사고 싶다고?
엄마 김치!
사과.
냄새 나잖아.
꽉 묶어서 안 나지 않을까? 택배 되지.
택배해주세요. 전라도 김치가 맛있잖아.
그러니까 그 젓갈이랑 이게 좀 진해서.
근데 저는 하도 계속 이제 경상도 음식만 먹다 보니까 전라도 음식 먹으면 약간 젓갈 이런 게 간이 좀 세잖아요.
응, 응, 응,
그 약간 좀 간이 센 느낌? 원래 경상도도 셀 수도 있는데 내가 하도 경상도에 이제 아예 애초에 애기 때부터 응양양 했을 때부터 먹었으니까
응.
다른 게 더 간이 센 느낌? 아 맞다, 우리 그것도 먹어야 되는데 교동 교동 그거 새우만두?
음.
근데 우리 한 접시 먹으면 배 터질 것 같아.
어느 사람 또 이렇게 하나씩 그냥 하나씩 맛봐야지.
새우. 새우 새우.
근데 그게 혼자 하나씩 다 먹으면 배불러서 못 못 먹는데 하나씩 해서 그냥 하나씩 맛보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은 거 같아.
와, 밤에 왔을 때랑 느낌이 좀 다르다.
응?
여기가
음, 좀 바뀌어 있지 않을까?
너무 너무 막 밝, 밝아요.
<laughs> 언니 내 생각에 어제 그 커피 또 먹고 싶으면 오늘 또 이벤트 하면 오늘 또 줄 것 같아.
아,
<laughs>
그걸 너무 어제 왔던 사람들.
그래서 어
<laughs> 복장이 너는 못 알아봤을 때 우리 복장이 없어.
우린 뭔 <laughs>
야, 머리 묶고 벗어.
그래.
아 머리 막 머리 막 막 이렇게 이러 이러.
그리고 일단 짐, 짐 없고 일단 누- 누군지 몰라.
아우 더워.
그냥 지금 써는 게 아니고 그거 해놓은 거네.
아, 더운데 옷을 못 벗어서 짜증난다.
너 햇빛 저거 안, 안 되겠네.
햇빛 때문에 못 벗어요.
응.
누가 보면 뱀파이어인 줄. <laughs>
여기 한옥마을 관광 안내소는 있으려나? 아까 첫째 오목대 관광 안내소에만 있었는데?
아, 근데 몇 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여기, 여기. 어, 아니, 여기 있어야지.
오. 우와. 아, 이거 해보고 싶어요, 언니.
응?
이거.
어, 이게 뭐야? 아.
그분이 오신 집.
저, 개, 용, 나 여기 있네?
해봐. 나도 해볼까? 천 원이네?
어, 동전을 바꿔서, 아, 여기 있네.
코인 교환기. 나는 어딨냐. 어라? 뱀. 아, 여기 있다.
아, 난 돼지로 해야 돼. 몰라. 염력으로 해야 되는 거지?
왕코님 수행이래요. 왕.
어?
그럼 지석진도 말띠란 얘기네요.
뭐가? 그게 뭔데?
이거 런닝맨 표시 아니에요?
어, 런닝맨. 런닝맨 지석진이 그거 했다는 거잖아.
뭔데, 저게?
여기는 유...
아이, 뱉어내지 마.
이런, 이런 거 한번 해야겠다, 야.
야! <laughs> 이거 해야 돼요?
어?
한번 이거 하고?
어, 유, 그거 네가 한번 이렇게 흔들어서 나온 거에다 넣는 거야.
아하.
잡아줘?
도? 걸! 걸.
걸? 저기 걸.
두둔.
두둥.
두둔. 야! 됐다. 근데 우리의 목표는 우선 물품 보관. <laughs> 물품 보관하고 이거 봐도 늦지 않아요. 나만 이쁘면 돼. 언니. 언니.
이랬는데 다 쓴 거 아니야? 아, 다 먹었네.
야야야야. 아니야, 우리 좀 밑에 거 써요. 요거 쓸까요? 십오 번? 십이 번?
어디 쓸래?
어우, 오토바이. 저기에요. 저기에 카페도 있대요.
음, 좀 이 카페인가 보다.
오! 카페가 여러 군데 있대요. 오랜만에 좀 후기를 찾아봤거든요. 내 기억을 도저히 기억이 나지 않아서. 저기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가도 되지 않을까요? 저긴 약간 출구로 쓰면 될 것 같고. 어, 저거 그거 아니에요? 영화, 만화 영화 봤던 건데.
어, 음.
아씨, 은행. 언니, 은행 조심해요. 언니 정말 아무렇지 않게 은행 짓밟고 가고. 아! 아우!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가?
아예 여기 버스.
저거 있던데, 전시회.
어, 맞아요. 지인 봤는데 예쁜 것 같기도 하고. 힘들어. <laughs>
관광객 모드.
이거 그거 아니야, 캐리어?
캐리어.
어, 방방.
아, 방방.
어, 타고 싶네?
그 어디지? 가위손?
위에 있어. 우리 지금 클로즈지? 나.
나도 싫어요.
아, 신호등 여기가 훨씬 가깝잖아. <laughs> 우리가 먼 길을 돌아온 것 같지만 그냥 높이 올라갔다 높이 내려온 거 아니야. 우리 다시 못 가볼까?
아, 다음 시간에 건널까요?
어.
저렇게 찔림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늘에 좀 있다가.
그러면 이제 또 카페 있다 또 올라가야 되잖아, 중간에.
어.
그러니까 아예 갖고 내려오면서 이제 카페 들렸다가 이제 스카프 사고, 이것도 사고, 우리 이제 풍년제과 가서 사고 쭉 가면 돼.
초코파이!
<laughs>
만약에 택시가 잡혀서 일찍 잡혀서 일찍 도착했으면 좋겠다.
응.
그래서 거기 좀 널브러져 있게.
그래. 근데 막 다 차 있는 거 아니야? 대기실 막 대합실 다 사람들 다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또 그 어제처럼 변기 그 화장실 화장실 앞에 화장실 앞 의자에서 덩그러니
다, 다 우리 같고 막. 아니, 협찬지. 그냥
더운데 옷을 벗을 수가 없으니 짜증나 죽겠다.
여기 동물원 구경 가라고 알려줬는데 못 가요.
빨리 바뀌어라. 배고프다 이제.
배고파! <laughs> 뭐 하는 겁니까?
그래도 요게 다 몰려 있어서 좋다. 그렇게
허벅지 아파.
버스 타고 어디 가야 되고 이런 게 아니어서.
그러니까 사람이 많죠. 한 곳에서 모여서 볼 수 있으니까 또 여기에 또 막 숙소도 바로 옆에 붙어 있고 하니까 큰 거죠!
누가 줄었어? <laughs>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오늘.
한복 하나 해줘.
열심히 걷고 있는 언니.
산에 올 때 입어. 산 다닐 때 한복 입고 다녀 할머니 있잖아.
언니들 뒷모습 모델. <laughs>
나오세요? 허리에다 손 걸어보세요.
진짜 완전 환상이다. 아직 덜 나온 거였어.
이 동네 참 신기하다.
우와. 아이고.
저 뭐 아니야?
몰라요, 뭐. 우리 왜 이렇게 왔지?
피엔엘 추천 카페. 이 택시 타는 곳이 어딨어?
오! 동영상. 동영상 이제 캡처해요. 이제 사진으로 써야지.
이렇게 내려가 보자. 또 혹시 알아 또.
머리 이쁘다.
그리움에 목마르던 봄날 저녁, 동문이 피던 꽃잎은 얼마나 슬펐던가. 욕정으로 타오르던 여름 낮, 화상 입은 잎새들은 또 얼마나 아팠던가. 그러나 지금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때. 이 지상에는 외로운 목숨 하나 걸려있을 뿐이다. 낙과여, 내 마지막에 투신을 취소하지 말라.
아, 이거 뭐야, 이게?
마지막에 이별이란 이미 이별이 아니다.